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창가 옆에 예, 찰도마도를 한 줄 심었습니다. 근데 그동안에 한두 개는 익었는데 오늘 이게 와보니까 좀 도마도가 좀 많이 익어가지고 제가 쟁반을 갖고 와서 이거다 조금 땄습니다. 땄는데 이제 마무리라 별로 크진 않고 이제 조그만데 저번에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 대추방울하고 틀려서 이 큰 찰도마도는 꼭 심으실 때 석회를 많이 넣으셔야 됩니다. 여기도 석회를 안 넣은 건 아닌데 석회를 매년 넣고 농사를 졌는데도 지금 이 도마도 따면서 요 세 개를, 세 개는 석회결핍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요 세 개는 요런, 요런 식으로 못 쓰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열린 거 다 보시지만 여기 열린 거는 다 괜찮은데 이제 처음에 열린 게 몇 개가 이렇게 이제 석회결핍이 생긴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도마도 심으실 때는 꼭 대추방울 도마도는 좀 석회를 덜 넣으셔도 되는데 이 큰 도마도, 찰도마도는 석회가 많이 필요하니까 석회를 좀 많이 넣으셔서 도마도를 심으시기 바랍니다. 이거는 용성인비나 소석회를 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도마도는 석회가 부족하면 저희도 집에 그거 화, 화분 큰 나무, 나무 상자로 짠 화분에다 심은 데다가 석회를 안 넣고 퇴비하고 여러 가지만 넣었더니 그거는 열리는 대로 전부 다 석회결핍이 걸려서 며칠 전에 뽑아버리고 이제 거기다 고추를 이제 심었습니다. 고추 파프리카 모종 몇 포기를 이제 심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석회를 내서 요거 세 개가 생기지 앞으로는 이제 그렇게 별로 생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이제 이 수확을 하면서 이 석회결핍에 대해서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도마도는 지금도 보면은 터지는 건 별로 없는데 이 두둑을 좀 높이 하셔가지고 배수가 잘 되게 해야 장마 때 도마도가 터지지 않으, 않으니까 꼭 두둑을 높이 하시고 비닐멀칭 꼭 하시고 고랑에 물이 안 고이게끔 잘 관리를 하시면 장마 때라도 도마도가 덜 터지게 됩니다. 그리고 도마도를 이제 완전히 장마 때는 완전히 빨간 게 물론 더 좋은데 그래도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만 익으면 그거는 이제 하루 이틀 정도는 놔두면 더 빨가지니까 그렇게 하시고요. 가능하면은 날 좋고 비 많이 안 올 때는 나무에서 빨갛게 익은 거를 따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게 하고 도마도 드실 때는 생으로도 드시지만 프라이팬에다 이걸 더 좀 올리브 넣고 익혀 드시면은 이게 뭐 네다섯 배 정도 더 여러 가지 몸에도 좋다니까 도마도를 그렇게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, 아니면 또 갈아서 이렇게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은 도마도 한 줄 심은 데서 오늘 수확을 좀 많이 해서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리며 이런 석회결핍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고구마 꽃이 필라 그래야. 이건 내일 아침에 와서 찍어야 되겠어.